네, 옆 사람 보고 승리하셨습니다. 축하 한번 해. 야, 우리가 늘 하는 얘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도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은 나라와 또 장소에 따라서 성탄을 알리는 것에 차이가 있어요. 과거에 성탄절쯤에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그 한 번 미국에 이 동네 저 동네 가봤더니 그냥 그렇게 화려하게 성탄을 막 축하를 해요. 그런데 다른 나라는 믿음의 국가가 아닌 사람 나라는 가면 그 백화점의 로비나 후미진 곳에 별도 없는 추리가 깜빡깜빡하고 사람들의 구매에 물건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독려하는 것을 봤습니다. 우리가 성탄절 그러면 천군 천사를 생각해요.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와가지고 예수님을 알리는 거예요. 너희는 빨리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을 경배하라. 그런 말이 있죠. 그 정신이 바로 새벽송 도는 정신이잖아요. 천사로 가는 거예요. 가정가정에 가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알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들은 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목자들과 동방박사의 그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성경에 보면 홀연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목자들이 초청을 한 게 아닙니다. 그냥 천사가 와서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송을 도는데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초청을 해서 새벽송 도는 건 아닙니다. 알고 있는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 가정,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간에 물어보지도 않고 가가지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러는 거예요. 영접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그 사람들의 생각이고, 그냥 천사들은 하나님이 보내면 그냥 가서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새벽송 정신이에요. 새벽송. 그래서 올해도 보니까 천이백사십이 가정을 새벽송 도는데 지금 주소가 파악이 돼가지고 하는 걸로 알아요.
네 조가 도는 걸로 하는데 올해는 외국까지 새벽송 도세요. 비행기를 타고 간다 그게 아니고 요즘에 영상으로 전화해가지고 얼굴 보면서 기쁘다 구주하면 그쪽에서도 아멘 할렐루야 그러죠. 이제는 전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그런. 그래서 새벽송은 하루에 전 성도들 가정에 다 천사가 가서 그들을 깨우치는 거예요. 그런 정신으로 이번에 새벽송 돕시다. 아멘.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왔다 그랬어요. 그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별을 따라왔을까? 동방 박사들의 별을 사랑하고 별을 따라오고 별을 연구하는 그런 지식이 어디에서 나왔을까? 제가 궁금해서 성경 속에서 한번 찾아봤어요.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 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라는 얘기예요. 한 별이 이제 야곱에게서 나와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라고 하는 모세 오경 중에 하나인 민수기에서 이 말씀이 있어요. 그럼 이 한 규라고 하는 말은 강한 권세, 절대 권세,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된다 하는 예언의 말씀이 있으니까 동방 박사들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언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지도자가 나오나 라고 하는 그런 깨어 있다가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한 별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별을 바라보다가 별을 따라서 이제 아기 예수 이스라엘의 왕의 태어남을 경배하러 지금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싸들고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별의 역할은 굉장한 역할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앞으로 될 일을 기록을 하면서 계시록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 사제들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그래요. 그럼 별은 누가? 하나님이 붙들고 있다. 일곱 금촛대로 다닌다. 근데 일곱 금촛대는 또 뭐냐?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너가 본 것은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사자요. 일곱 교회 지도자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일곱 교회 목사요. 그럴 수도 있죠. 일곱 금촛대는 뭐냐? 일곱 교회의 교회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일곱 교회의 보내임을 받은 자요, 별은 하나님을 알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이 지금 별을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